안녕하세요. 호인 구성학입니다. 또 날씨가 조금 또 풀렸습니다. 거기다 또 뭐 비도 오고 겨울 날씨에 또 비가 또 몽창 와버리니까 또 기분이 묘합니다. 세상을 근데 참 살아가는 방법이 여러 가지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좀 글쎄요, 뭐 이렇게 제 사주가 이렇게 저도 이제 상관을 사실은 이제 깔고 앉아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그런지 아니면 뭐 어떤 어느 파를 자꾸 얘기하는데 저는 뭐 문재인 어떤 이런 당 아니면 저쪽 당 그런 당은 글쎄요, 그렇게 편을 가르는 건 아니지만 지금 이렇게 뭐 오늘 같은 경우가 이제 그 누구예요? 또 이게 또 제 또 사이트가 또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제 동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유시민 씨인가 뭐 이 양반이 유무신가 뭐 이 양반이 뭐 다들 아시겠지만 사과를 했습니다. 뭐 어떤 거 압수했다 안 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그분이 일종의 이제 어느 특정 당에 이제 소속을 하신 분인데 그분이 뭐 사과를 했대요. 사과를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참 이제 그분의 입장 속에서 사과를 이제서 했다. 그러면 이게 참 그것도 참 좀 그렇지. 야, 그게 참, 이달에 이제 중궁에 이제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6이 와 있습니다. 6이, 6. 이달에 6. 6이 딱 와 있습니다. 6. 그러니까 이 6이 와 있다 보니까 뭐예요? 법 문제. 법 문제 이게 제가 이제 몇 번에 걸쳐 얘기하지만 법 문제, 또 남자 문제 이런 거죠. 그리고 권력 문제 이런 거예요. 내가 누구니까? 대통령이니까. 권력 문제 이런 거가 문제화된다 이제. 근데 원래 이렇게 중궁에 이게 종해 있을 때는 묵었던 것이 오래된 것이 들통이 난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지금의 현 우리나라의 어떤 그 수많은 그 법 문제들이 이후에 어떻게 됐든 간에 막 이게 드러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막 드러나요. 막 뭐 드러나고 이야기하고 뭐 하여튼 그, 이렇게 그 뭐, 하여튼 그 윤 뭐 총장이라는 분이 그냥 뭐 막 들춰낸다 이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참 들춰낸다. 들춰내면서 파헤치다 보니까 이 유시민인가 이 양반이, 그러니까 이분의 말 한마디가 세상을 좌우지하는데 그렇게 그걸 묵인하여 서로 이제 와서 아 슬쩍 아 내가 그거 사실은 뭐 잘못했다. 야 그게 참 그건 이런 거랑 똑같은 거죠. 시큰 두드려 패고 나서 시큰 두드려 패고 나서 아 뭐 처음에 안 때렸다 그랬다가 문제 드러날 때쯤 되니까 사실은 내가 때렸어. 이게 지금 모든 법 문제가 막 이렇게 드러나니까 지금 어떤 의미가 또 있냐면 뭐라 그러나요? 뭐 지금 한쪽 당에서 그 검찰청이라 그러나? 검찰청이라 그러죠. 이게 누구예요? 이게 뭐 윤석열 그 총장이 있는 이 집단 자체를 이젠 뭐라 한다? 이 공수처라는 것을 만들었다가 이거 갖고 안 되니까 검찰청이라는 뭐 이런 어떤 집단제를 없애겠다는 건데, 없습니다. 없애겠다. 왜냐하면 보니까 골치 아프거든. 저거 그냥 두면 더 골치 아플 것 같으니까 이것도 지금 4월 전에 없애겠다. 이렇게 지금 암암리에 공시하고 있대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떤 조사나 이런 거에 대해서는 글쎄요, 뭐 잘 할 수 있나? 지금 어떤 이 수많다면 수많고 지금 이제 어떤 벌어졌던 법 문제나 이런 것이 이게 어떻게 뭐 잘 될까? 이런 의구심이 생겨요. 뭐 어떻게 됐든 간에 뭐 제가 정치 얘기를 뭐 자꾸 하지만 뭐 우리야 어떻게 됐든 간에 먹고만 살면 되는데, 야 이렇게 보면 이게 참 너무한다. 이 사람들이 자신들의 법 문제를 감춘다고 감추나 뭐 어떻게든 하기 위해서 어떤 집단을 또 다시 만들고 그것까지 또 좀 부족하니까 그 집단을 또 없애겠다, 이런 어떤 개념인 것 같아요.
아, 참 그런 거 이렇게 보면 참 아쉽다. 아쉽다는 건데 좀 짠해요. 좀 그래요. 기해, 기해, 신미, 신미, 신해. 글자가 좀 그런데 갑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유시민인가 뭐 이분 사주예요. 이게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이제 통변을 해놨는데 신금이 상관을 써서 모든 걸 가지고 통제를 한다 이런 뜻인데, 인비를 쓰니까 하나 둘 무리를 집단으로 모여서 이게 상관이 되면 통솔한다 뜻이 있어요. 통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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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끈다 뭐 이런 뜻이 있는데, 그러니까 무리와 손을 잡고, 무리와 손을 잡고 통솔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 안에는 이게 뭐야? 미토가 있네. 미토, 해토, 미토. 갑목이 있어서 이게 아마 여자들, 그리고 이 관이 일로 빨려 들어가니까 재관을, 이분의 이게 한마디 한마디가, 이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재관이 다 동한단 말이에요. 재관이. 그럼 세상이 들썩들썩 해진다니까. 그리고 상관이면 자기 뭐 교육이나 하거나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애들을 가리키면 좋으련만 운이 막 인묘진 사오미로 가다 보니까 재생관을 시켜버리다 보니까 또 조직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이 아름다운 상관을 이렇게 참 특이한 어떤 특징으로 써왔는데, 신축이 와버리면 이제 신축이 와버리면 여기 다 날아가죠. 요것도 날아가고. 제가 보기에는 이분이 신축대우, 신축년에는 엄청 힘들다요. 엄청 힘들다. 엄청 힘들 거다. 이게 똑같죠. 뭐, 갈 데 없다. 이렇게 되면 아마 그 지금 유심히 무슨 재단인가 거기에 뭐 이사장인가 그런 것 같은데, 이분 잘못하면 이거 그 감투도 내려놔야 돼요. 대운이 을축인가 뭐 이런 대운인 것 같은데, 이분 비리 드러나면 돈 문제 비리 드러날 거예요. 뭐 돈을 썼다는 둥 안 써놨던 어떤 돈 문제로 인한 어떤 이 지지가 다 무너져 버리니까 어떤 문제점으로 인해서 고단하거나 힘들어진다. 여기서 무너지면 이분 조금 힘들어질 것 같아요. 올해가 거의 뭐 잠수를 타야 되는지 도망을 가야 되는지 이런 형태가 되는 거고, 이분이 5예요. 5. 5에 6인데 5에 6인데 5에 6이면 5에 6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5에 6이라는 개념 뭐야? 권력에 대한 욕심. 권력에 대한 욕심. 또는 뭐예요? 뭐 어떤 권력에 대한 문제점이 되는 거죠. 오토가 되니까. 이분은 이거에 대한 욕심과 대망이 크다 이런 뜻이 있죠. 5, 6, 6, 7, 8, 9, 1, 2, 3, 4, 5 이렇게 되고 5, 5, 6, 7 이렇게 되고 6, 7 됐는데 여기 4가 와 있어요. 이분이 잘 써볼게요. 6, 7, 8, 9, 1, 2, 3, 6, 7, 8. 아, 이거 왜 이러지? 6, 7, 8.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다시 봅시다. 6, 7, 8, 9, 1, 2, 3, 4, 5 이렇게 오거든요. 여기가 깨집니다. 여기가 깨지고 오고 여기가 5니까 5가 오고 6이 옵니다. 그런데 이분의 나이가 몇 살이냐면 63이에요. 63. 60, 어우, 기회성이 63이구나. 63인데 63이 여기 걸립니다. 76에. 안파를 걸리거든요. 안파를. 그러면 여기 뭐예요? 감투, 직책, 명예 이런 거 다 날아간단 말이에요. 이때 날아가죠. 제 생각에는 올해 아마 많이 안 좋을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올해 안 좋을 것 같아요.
잘못하면 뭐 조사를 받거나 법문제에 <laughs> 휘말리거나 이런 형태가 됩니다. 좀 어려워지겠죠? 어려워지겠죠. 뭐 어려워지거나 말거나 뭐 신경 쓸 일은 없지만 조금 벗어났어요. 뭐 오늘 해야 할 이야기하고 벗어났는데, 오늘은 이 오황이라는 문제점이 뭐냐? 오황. 오황. 오황살 문제다. 오황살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요. 오황살. 지금까지 참 그런 얘기는 또 안 한 이야기 중에 하나예요. 제가 한 몇 년 한 거야? 벌써 수업을 몇 년에 걸쳐서 했는데 이 얘기는 한 번도 안 해왔던 얘기인데 오늘 오황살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잘 참고하시면 또 그 해와 그 년과 그 달의 문제점과 어떤 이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오황살, 이렇게 오황살. 오황살입니다. 오늘은 한 두 군데 정도의 오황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황살 이렇게 했는데 오황살, 그러니까 오가 있는 방향, 오의 문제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어떤 그 해의 운기에서 좌우하는 문제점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게 오황입니다. 오황. 오황. 자, 올해는 오황이 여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어디가 있냐? 손궁에 가서 있습니다. 원래는 이 정의반 자체는 누가 통제했냐? 오황이 통제했습니다. 그러니까 오황의 기운은 여전히 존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년, 매해, 매달 오황의 의미는 발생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그 오황의 의미가 어떤 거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올해는 오황이 여기가 있습니다. 손궁에 가 있잖아요. 손궁에. 손궁에 가 있을 때는 서로 타협하거나 이야기하는데 서로 물고 뜯는다. 물고 뜯는다. 그러니까 신축년 자체는 어떤 일이 생기냐? 서로 물고 뜯는 형태의 문제점들이 생긴다. 두 번째가 뭐냐? 두 번째는 여기 오가 오면, 손궁에 오가 오면서 11 대충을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랫사람으로 인한 문제점, 비리 이런 것이 드러난다, 이렇게도 해석을 합니다. 드러난다. 세 번째는 여기가 거래, 뭐 이런 궁이다 보니까 배우 이게 원래 이게 손궁 자체가 거래지만 결혼, 애정 이런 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배우자와의 문제점이 생긴다. 간혹 배우자가 간다. 누가 가냐? 육이 간다. 그럼 누가 가냐? 남편이 간다라는 뜻이죠. 손궁에 오가 옴으로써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은 첫째가 서로 간에 물고 뜯는 세상이 된다. 두 번째가 아랫사람들의 문제가 생긴다. 세 번째가 배우자와 배우자 간의 문제가 생기는데 그 문제는 남자 문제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간혹 누가 죽냐? 남자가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또 한 거는 뭐냐면 거래가 문제가 되니까 장사가 안 된다는 뜻이죠. 장사가. 사업이 안 된다. 그러니까 폐업, 줄도산. 결국에는 올해 어떤 뜻이 있냐? 폐업합니다. 줄도산 일어납니다. 이런 뜻이 함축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거래하던 게 중단되니까 계획했던 거, 무언가 해오던 문제점들을 결말을 지을 수가 없다. 이렇게도 해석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결국에는 올해 오가 손궁에 옴으로써 모든 문제, 왔다 갔다 하는 문제, 이런 것이 문제다, 이렇게 해석을 해보면 올해는 서로 물고 뜯는 악평이다. 서로 시시비비 구설 문제로 싸울 것이다. 이렇게 올해는 또 어떤 계약이나 혼담이나 어떤 약속이나 이런 것이 수시로 깨진다. 그러니까 지키려고 하지 않는다. 어떤 문제점들이 깨진다, 쉽지 않다, 지켜지지 않는다, 이런 뜻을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뭐야? 세상이 뒤숭숭해진다. 이렇게 한마디로 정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사주를 또 물어보시는데, 아, 내가 올해 사업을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는 몇 번에 걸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 그 사주가 어떤 사주이든 간에, 뭐 그 사주에 용신운이 왔든, 뭐 또는 뭐 희신이 왔든, 뭐가 왔든 간에 올해 자체는 손궁이 오황이 앉음으로써 인해서 어떻다? 사업은 시작하지 말랍니다. 사업을 시작해야 됩니다. 시작하지 마세요가 되는 거예요. 시작하지 마세요. 시작하면 망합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근데 이제 그냥 일반 그 명리적인 통념으로 해석을 하다가 보면, 아, 용신운이 왔으니까 뭐 해석상으로는 뭐, 아, 사업을 해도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은 구성학적인 해설론에 의하면 그거는 조금 신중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2022년이 되면 중궁에 다시 오가 옵니다. 중궁에 오가 올 때는 첫째, 정신적인 문제가 생깁니다. 정신적인 문제 또는 삶에 대한 지리, 그러니까 뭐 지리, 이제 삶에 대한 뭐 이런 계획성, 이게 수도, 정지, 새로운 출발, 처음부터 다시 이런 뜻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고, 이때는 중궁에 오가 오면, 이때는 오가 오면 어떤 경우가 소개되냐면 오가 제왕이단 말이에요. 시중에 깡패, 도둑, 뭐 이상한 놈들이 많이 출현한다. 많이 출현한다. 또는 가정이 무너질 수도 있다. 똑같습니다. 가정이 또 무너질 수도 있다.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올해 사업이나 이런 게 무너지거나 어떤 문제점으로 인해서 바라본다고 하면 신축년이나 임인년에 거쳐서는 어떠냐? 가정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자기 직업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 확대하지 말아라. 확장하지 말아라가 정답이고, 가운데 왔을 때는 처음부터 다시 시발점 이렇게 해석을 하기 때문에 뭐 경기상을 뭐 언제 푸느냐 이게 따지면 뭐 내년에 좀 풀린다 이렇게 하기도 좀 어렵습니다. 또는 중궁에 오가 오면 이게 이제 제왕이 오다 보니까 이때 유행성 질병이 생겨요. 이게 안 낫는 질병이야. 그렇다고 하면 지금 뭐 코로나 문제도 사실은 어찌 보면